자, 이 삼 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이고요. 팽팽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. 하지만 이 경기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는 팀이 앞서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삼 차전은 가운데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는 팀들이 대체로, 어, 결국은 승리를 거두는 경우가 많이, 많이 있었다는 걸 감안한다면은 정말 중요한 그런 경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고쿠라쿠 선수 십일 승 일 패. 어, 오로치마루 선수하고 성적은 똑같네요. 키라 선, 어, 마오리 선수는 삼 승 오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고쿠라쿠 선수는 오로치마루 선수하고 패턴이 좀 다릅니다만은 결국 저 펀치에서 이어지는 빠른 공격이 굉장히 무섭다고 볼 수가 있죠. 마오리 선수 구석에 좀 갇혔어요. 특히나 이 천외마경 팀이 재미를 많이 보는 게 바로 이 단순 패턴에 상대 선수를 걸려들게 하는 거죠. 그것 때문에 의외로 좀 많이 상대팀 선수들이 흔들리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구석에 좀 많이 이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알카나트 팀은 오늘 이 천외마경 팀 선수들을 상대로 어, 어떻게 경기에 나설 것인지 조심해야 되거든요. 어, 이거 순식간에 지금 이 대 영이 됐네요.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알카나트 팀이 승리하기, 어, 좋은 구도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. 하타이나 선수는 오 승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고쿠라쿠 선수의 저 빠른 공격 캔슬이 들어가게 되면은 중도에 틈이 없단 말이에요. 오히려 공격 주도권까지 잡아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. 거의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 일단 치열한 공방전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재미로 보는 거는 고쿠라쿠 선수 쪽이 되기 때문에 만약 이 경기까지 내준다면 알카나트 팀은 일 대 이로 좀 밀리는 상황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쉽지는 않은 그런 경기가 된단 말이에요. 어쨌든 하타이노 선수 이거 도망가는 건 또 한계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어떻게든 좀, 어, 벗어나는 방법이 좀 필요하겠네요. 어, 하지만 여전히 쉽지가 않아요. 어, 이거 천외마경 팀 결국에는 이거 삼 차전도 따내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. 특히 저 빠른 어떤 공격의 주도권은 결국 고쿠라쿠 선수가 잡고 있지 않습니까? 어, 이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든 승부가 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. 카모이 선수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고요. 결국 초반 교전이 시작될 때 고쿠라쿠 선수보다 빨라야 된다는 거죠. 아니면 아예 공격을 끊어버리거나 어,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결국 밀리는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. 어, 쉽지는 않네요. 카-, 도저히 이거 뭐 팀을 파고들 수가 없단 말이에요.
어, 이거 알카나하트 팀이 두 번 연속으로 지금 어, 사 대 영 패배를 좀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타격이 좀 크죠. 일단은 이 대 일로 천외마경 팀 앞서가고 있고요. 과연 사 차전에서 알카나하트 팀 어, 어떤 변수를 들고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. 잠시 후에 사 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